발목 잡지 않도록 최선을 다할게요.
직원들 복장 점검은 다 마치셨습니까?
당신의 판단을 따를게요.
특히 저번처럼 소매단추를 달랑거리는 채로 제압하는 직원이 보여서는 응원도 결국은 나약한 자들이나 듣고 싶어하는 위안일 뿐입니다. 정보팀은 조금 더 가치 있는 걸 추구하는 부서 아니겠습니까?
숲에 발을 들일 때는 조심했어야죠. 숲에 발을 들일 때는 조심했어야죠.
상태가 좋지 않은 직원이 있다는 건 알고 있습니다. 애매한 동정심은 버려주시겠습니까?
당신의 판단을 따를게요. 낙인을 새겨드리죠. 낙인을 새겨드리죠.
제압 개체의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. 제대로 된 일격만 가한다면 효율적인 효과를 이끌어낼 수 있겠죠.
당신의 판단을 따를게요. 아, 망설이지 말고.
개체 부위가 파괴되었습니다. 대응 매뉴얼을 어느 정도 숙지하셨나 보군요. 부위가 손상된 개체가 있습니다. 다른 부위도 빠르게 파괴해버리도록 하죠.
당신의 판단을 따를게요. 낙인을 새겨드리죠. 이번에야말로 이 싸움을 끝내주겠어.
직원들 복장 점검은 다 마치셨습니까? 특히 저번처럼 소매단추를 달랑거리는 채로 제압하는 직원이 보여서는
여전히 무섭고 겁이 나. 그럼에도 멈추고 싶지 않아. 이 격정 속에서 타올라라.
올바른 방법으로 개체에게 일격을 가했군요. 이것이 바로 정보의 힘입니다.
확실한 승리였어요. 돌아가면 저번처럼 홈파티라도 할까요?